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말해보라고.
출동 준비 완료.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짐 레이너다.
뭐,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뭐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무슨 일인가? 혼내주마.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문제 없습니다.
작전은 무슨 작전은 뭐?
에? 뭐요?
자세히 말해보라고.
다음은 누구니?
말해보라고.
잘 들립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명령을 내리실.
무슨 일인가?
이번엔 확실하게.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출동 준비 완료.
자세히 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
자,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나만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무슨 일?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무슨 일?
레이너, 없애버려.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없네. 부숴버려!
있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작전은 뭐지? 다들 어디 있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 무슨 일인가? 작전
가족들이, 이웃들이. 출...
말해보.
도와줘요! 누가 좀 구해줘요!
무슨 일인가?
생산한다. 최대한 빨리.
드디어 일감이 생겼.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업 들어왔습니까? 말씀하십시오. 네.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시스템 무선 교
자세히 말해보라고.
예, 예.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따끔한 맛을 보여줘. 나만 자세히 말해봐.
할 일은 끝났다.
어디 드러나 볼까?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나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무선 교신기 가동.
어디 드러나 볼까?
시스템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통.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을 집결하고 있습니다.
야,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작전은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자, 남 어디 드러나 볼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어디 드러나 볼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보라고. 자,
상황이 좋지 않군.
있을 겁니까?
자세히 말해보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 무슨 일인가?
드디어 주민들을 찾아.
나만 믿어. 작전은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드러나볼 작전은 뭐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 작전은 뭐
반란군 놈들을 모두 구워버려.
무슨 일인가? 자, 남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자, 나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 무슨 일인가? 나쁘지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어디 드러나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출동 좀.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무선 교신기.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 작전은 뭐? 따끔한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자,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 무슨 일인가? 자세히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